원숭이 엉덩이.
이제부터 우리는 매일매일 더 즐거울 거야.
이게 뭐지? 밧줄 같은데?
밧줄을 당기면 보물들이 우르르 떨어질지도 몰라.
멋진 왕자님도 같이 내려오면 좋겠다. 그럼 당겨보자.
캐리 화이팅!
캐리 화이팅! 하나, 둘, 셋, 얍! 우와, 원숭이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원숭이가 없는 건 날개. 그래도 항상 똑똑하게 나무 위로 재빠르게 귀엽게 뛰노는 원숭이는 우리의 친구. 또르르 또르르 말려있네 귀여운 원숭이 꼬리. 또르르 또르르 동그랗게 기다란 원숭이 꼬리. 사람 같은 손으로 바나나도 까먹고 우우우우 신나게 노래도 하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맛있는 사과, 맛있으면 기다란 바나나, 기차 위로 재빠르게 신나게 뛰노는 비행기처럼 빠른 원숭이.
원숭이 흉내 누가 누가 잘 내나? 캐빈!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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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캐리! 오키고기 오키키키 오키키키키 엘리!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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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단하다!
이 정도쯤이야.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원숭이가 없는 건 날개. 그래도 항상 똑똑하게 나무 위로 재빠르게 귀엽게 뛰노는 원숭이는 우리의 친구. 또르르 또르르 말려있네 귀여운 원숭이 꼬리. 또르르 또르르 동그랗게 기다란 원숭이 꼬리. 사람 같은 손으로 바나나도 까먹고 우우우우 신나게 노래도 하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맛있는 사과, 맛있으면 기다란 바나나, 기차 위로 재빠르게 신나게 뛰노는 비행기처럼 빠른 원숭이.
원숭이 퀴즈 쇼쇼쇼! 오늘의 엠씨 캐리입니다. 결승전의 마지막 두 친구를 소개합니다.
이야기 친구 엘리랍니다.
장난꾸러기 케빈님.
두 친구가 뜨겁게 활활 타오르고 있네요. 활활 활활. 그럼 시작해볼까요?
잠깐! 선물은 뭐죠?
선물은 반짝반짝거리고 아주 예쁜 소중한 거랍니다.
당장 시작하죠.
당장 시작하죠.
첫 번째 문제! 원숭이 엉덩이는 왜 빨간 걸까요?
정답! 피부가 얇아서 속이 다 비치기 때문이죠.
딩동댕! 대단하네요!
제 피부가 얇아서 빨갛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관리는 필수죠. 오호호호호호.
뭐지? 마치 내 대사 같은 이 느낌?
점수도 대사도 뺏긴 엘리, 더 노력해주세요!
분하다!
그럼 다음 문제! 원숭이가 제일 좋아하는...
정답!
아직 다 얘기 안 했는데?
바나나!
정답!
어떻게 알았지?
어머, 너무 쉬운 문제잖아, 캐빈.
마지막은 반드시 내가 맞추겠다고!
캐빈, 너의 도전을 받아들이겠다.
마지막 문제! 원숭이는 땡땡땡땡을 잘한대요. 여기서 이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생각, 생각, 생각.
생각, 생각, 생각.
노래 속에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 나무 타기!
정답은 잠시 후 노래에서 공개됩니다.
궁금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원숭이가 없는 건 날개. 그래도 항상 똑똑하게 나무 위로 재빠르게 귀엽게 뛰노는 원숭이는 우리의 친구. 또르르 또르르 말려있네 귀여운 원숭이 꼬리. 또르르 또르르 동그랗게 기다란 원숭이 꼬리. 사람 같은 손으로 바나나도 까먹고 우우우우 신나게 노래도 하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맛있는 사과, 맛있으면 기다란 바나나, 기차 위로 재빠르게 신나게 뛰노는 비행기처럼 빠른 원숭이.
원숭이는 나무 타기를 잘한대요. 케빈과 엘리 정답!
Oh yeah!
난 두 문제!
나도!
둘 다 우승!
우와! 우승 선물 주세요.
선물, 선물!
여기 선물!
캐리!
<laughs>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원숭이가 없는 건 날개. 그래도 항상 똑똑하게 나무 위로 재빠르게 귀엽게 뛰노는 원숭이는 우리의 친구. 또르르 또르르 말려있네 귀여운 원숭이 꼬리. 또르르 또르르 동그랗게 기다란 원숭이 꼬리. 바람 같은 손으로 바나나도 까먹고 우우우우 신나게 노래도 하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맛있는 사과, 맛있으면 기다란 바나나. 기차 위로 재빠르게 신나게 뛰노는 비행기처럼 빠른 원숭이. 캐리, 캐리, 캐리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sing a song. 나가고 싶어, 뛰놀고 싶어, 마음대로 해봐. 세수도 싫어, 이 닦기 싫어, 가끔은 괜찮아. 캐리, 우리의 장난감 친구 엘리, 귀여운 이야기 친구 캐빈, 꾸러기 허당 친구 모두 여기로 와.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sing a song. 매일매일 함께해 캐리 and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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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